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순종과 공경이라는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그런 날이 됩니다. 원래는 어머니 주일 이렇게 지키다가 부모를 함께 포함시켜 어버이 주일 이렇게 지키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나라만이 아니고 외국에서도 어버이 주일 혹은 어머니 주일을 지키는 그런 나라들이 많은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아, 특별히 어, 미국에서, 미국에서도 어머니 주일을 지키게 되는데, 미국에서는 어머니 주일을 지킬 때마다 아주 자주 인용하는 그런 교훈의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은 제일 대 대통령인 조지 워싱턴 대통령에 관한 그런 일화를 어머니 주일에 그런 교훈으로 이야기를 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조지 워싱턴이 어릴 때 그가 가졌던 꿈이 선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배를 타고 배에 대한 기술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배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랫도록 준비를 하고 짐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머니에게 이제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나려고 어머니를 만났는데, 어머니가 그 아들의 손을 꼭 붙잡고 눈물만 줄줄 흘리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봤더니 조지 워싱턴이 마음이 너무도 아파. 그리고 그 순간에 정신이 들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꿈을 쫓기 위해서 어머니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할 수는 없다. 어머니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면서까지 나의 꿈을 쫓아가고 싶지는 않다라고 그렇게 해서 그 꿈을 포기하고 그 집에서 어머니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결국에는 미국의 제일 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되어질 수가 있었다. 그런 이야기를 이 어머니 주일 때마다 미국의 교회에서는 교훈으로 그렇게 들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조지 워싱턴이 어머니의 눈물을 외면하고 어머니의 손길을 뿌리치고 그가 떠나갔다면 아마도 멋진 선장이 될 수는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결코 조지 워싱턴, 미국의 역사에서 가장 빛나는 제일 대 대통령이 되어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성경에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계명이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십계명 가운데 첫째 돌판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나에 대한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돌판에는 그 둘째 돌판의 첫 계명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하는 말은 그런 의미에서 사용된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어떤 복이 있느냐, 어떤 약속이 있느냐? 오늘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잘 되고 장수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바라는 그런 복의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이렇게 약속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부모를 공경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왜 살아야 하며 우리가 이런 삶의 교훈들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약속을 받아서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이런 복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적인 문호 빅토르 위고는 그의 소설 구십삼라고 하는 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에 프랑스 사회는 굉장한 혼란에 빠지게 되었고 모든 백성들은 빈곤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느 부대가 이동을 하면서 숲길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그곳에 세 아이를 데리고 있는 한 어머니가 함께 아이들과 함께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상사 한 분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불쌍히, 불쌍해서 빵 한 덩이를 던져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 빵을 받아가지고 세 조각을 내어서 그 아이들에게 다 하나씩 나누어 주고 그 아이들이 그것을 빵을 받아 먹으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어머니도 그저 웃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병사 하나가 그 상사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저 어머니는 배가 고프지 않은 모양이죠? 이랬더니 그 상사가 대답하는 말이 자기는 배가 고프지만 아이들이 빵을 먹고 좋아하는 그 모습으로 기뻐하는 바로 그것이 어머니란다. 바로 어머니이기 때문이라고. 배가 고픈 것이 아니라 자기도 빵을 먹지 않으면 기진맥진하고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먹고 즐거워하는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는 바로 이것이 어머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교수는 인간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명쾌하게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에로스에 의해서 태어나고 스토르게에 의해서 양육되고 필로스에 의해서 성숙하고 아가페에 의해서 완성된다. 인간이 태어나고 완성되는 과정에서 네 가지의 이 사랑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로스는 남녀 간의 이성적인 이성 간의 그런 사랑을 표현할 때 에로스라는 말을 씁니다. 에로티즘, 에로틱 뭐 이런 모든 것들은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런 남녀 간의 사랑, 에로스에 의해서 누구나 다, 다 태어나게 되고 이 땅에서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스토르게라고 하는 것은 <coughs> 혈연적인, 혈육적인 그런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말이 됩니다. 아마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사랑 중에 가장 든든한 그리고 지워지지 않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그 사랑 가운데 하나가 이 스토르게, 혈육적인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많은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지만 가족, 피를 나눈 형제, 여러분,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혈연적인 사랑, 혈육적인 사랑은 굉장히 굳건한 그런 사랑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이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되어져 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옛적에 가족들이 많을 때에는 누나나 혹은 형이 그 동생들을 다 양육하고 키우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스톨게에 의해서 양육된다. 세 번째는 필로스에 의해서 성숙해 간다라고 말합니다.
이 필이라는 말은 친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승과 제자도 그런 의미에서 우정적 사랑의 관계 속에 있다 할 수가 있습니다. 동료 간에 물론 우정적 사랑이 존재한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친한 사람들 사이에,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 나누는 사랑, 이것을 가리켜 친구를 사랑하는 필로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 절대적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희생적인 사랑을 표현하는 말이 아가페의 사랑이다. 여러분, 에로스의 사랑도 중요하고 스톨게의 사랑도 중요하고 필로스의 사랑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에 의해서 인간의 삶은 완성된다. 우리가 믿음으로 얻는 구원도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완성되어 가는 것이고, 인간의 인격도 연마하고 수양하는 이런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 있게 될 때 완성을 이루게 된다. 하나님은 모든 것들의 시작이기도 하면서 모든 것들의 마지막이 되어지는 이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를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인간이라는 것이죠. 사람은 한평생 사랑 속에서 산다. 사랑을 받고 살고, 사랑을 배우고 살고, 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존재. 바로 이것이 인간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사랑의 이해와 실천은 어느 수준에 있습니까? 그냥 태어난 사랑, 거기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그냥 혈육적인 그런 사랑에만 매여 있는 것이냐? 아니면 우정적 사랑, 그런 정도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완전한 사랑, 완성된 사랑, 이런 아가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또 우리가 그렇게 완성된 사랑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을 힘쓰는 이런 삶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숙한 완성된 그리스도인은 바로 이런 아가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 그 사랑 안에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야말로 완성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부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일생도록 이런 사랑을 받고 그리고 사랑을 이해하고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며 살아가는데, 우리가 받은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그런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남녀 간에 서로 사랑을 확인할 때 응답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결혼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 부모님의 사랑에 응답해서 자녀가 부모를 사랑하는 이것은 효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한문에서 효도할 효자를 보게 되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늙은 노인을, 늙은 사람을 아들이 업고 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가 자녀를 업고 다니죠. 그런데 부모가 나이 많아지게 되면 허리가 굽어지게 되고 힘이 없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는 그 자녀가 부모를 업고 다니는, 바로 이것이 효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친구의 사랑에 진실하게 응답해서 정말로 멋진 친구, 신실한 친구가 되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적인 이런 사랑에 응답을 하게 될 때 그 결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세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교훈을 남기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세 가지의 삼위일체적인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이것이 예수님께서 실천하신 사랑이요, 우리들에게 행하라고 가르쳐 주신 그런 사랑의 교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과 목숨까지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적대하고 나에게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 이런 사랑의 힘은 인간의 의지로, 인간의 힘으로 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의 능력을 힘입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런 사랑의 완성, 아가페의 사랑의 그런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맺혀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북한 선교를 하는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이 목사님의 아버님은 자기가 보는 앞에서 총살을 당하여 죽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은 목사가 되어 북한 선교를 위해서 애를 쓰는 분입니다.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북한에 전달을 하는 이런 역할들을 해왔는데, 이 모든 것들을 알고 있는 그 공산당원 한 명이 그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당신 아버지가 우리 당원에 의해서 총살을 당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이렇게 우리 북조선 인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느냐, 이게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것이 바로 우리와 당신들이 다른 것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기에는 다른 아무 이유도 없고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랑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팔백 년대에 중국에서 선교를 할 때 중국은 그 당시 유교 문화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는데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지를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 그때 만들어진 전도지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는 효의 종교입니다. 어느 종교보다도 가장 높은 효도의 종교입니다. 라고 타이틀을 이렇게 쓰고 제목을 쓰고 그리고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첫째는 부정적인 의미에서 내용이 담겨 있고 두 번째는 긍정적인 의미에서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의 내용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인용하며 부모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에 그리고 레위기 이십 장 구 절에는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은 무조건 죽여라. 신명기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에 패역한 자식, 부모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징계도 듣지 않는 자가 있거든 공회에 끌고 가서 증거를 내고 끌어내어 돌로 쳐서 죽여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악을 제하라. 이런 무시무시한 선구를 적었다고 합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불순종하고 패역하게 패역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성경의 저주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그렇게 부정적 의미에서 그렇게 내용을 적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긍정적으로 예를 들고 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하여 모리아산으로 갔을 때 아버지가 그 아들의 손을 묶고 그 제단에 올리려 할 때에 이 아들 이삭은 묵묵히 그 아버지의 말을 순종해서 복종해서 이유도 묻지 않고 변명도 하지 않고 그 아버지의 말에 순종해서 그 제단에 자기를 죽여서 제물로 바치려는 그 제단에 스스로 그렇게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은 아버지에게 절대 순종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도 하나님 아버지에게 순종을 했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기독교는 예수님 자신이 철저한 효를 실천했던 그런 분이셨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독교는 효의 종교임을 이렇게 증거하고 있다라고 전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때에 그 중국인들의 마음이 열리게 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순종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냐. 그리고 여러분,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회의 가장 기초적인 것이 되는데, 이 가정에 가정을 든든하게 지켜내는, 든든하게 세우는 그 가치가 바로 효라고 하는 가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할 줄 알고 부모를 순종할 줄 아는 이런 질서 있는 가정, 이 가정이 든든한 가정이 되고 복받는 가정이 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가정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라. 이런 삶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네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고 장수하게 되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억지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쓰이는 말로서 일반적인 사랑이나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높이 섬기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에서 공경, 존경이라고 그렇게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경이라고 하는 것은 그를 높이는 것이요, 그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순종함으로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할 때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것, 이것은 통계학적으로도 진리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에 다니는 분이 그 상사의 마음을 읽어내고 그 뜻을 잘 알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책임과 의무를 여러분 잘 감당하면 그분은 사랑을 받지 않겠습니까? 신뢰를 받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사랑을 받고 신뢰를 받으면 그 하는 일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통계학적으로도 우리가 신앙을 제쳐놓고라도 우리가 공경하고 순종하는 이런 삶의 태도는 우리의 삶을 안전하고 편안하고 잘되고 형통하게 만드는 그런 비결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매사에 항명하고 매사에 거부하고 매사에 불평하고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누가 신뢰하고 누가 사랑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순종하는 가정에서부터 이런 교육으로 같이 무장을 한 사람은 사회 속에서도 직장생활 속에서도 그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너무도 바른 사람이야, 사랑할 만한 사람이요 신뢰할 만한 사람이야 라는 인정을 받게 해주는 삶의 태도가 바로 이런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이런 가치관과 이런 삶의 인생관과 이런 태도에서 그의 삶이 그런 열매를 맺어갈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강한 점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그 전통, 전성을 지키는 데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전통, 전성의 뿌리는 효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가정들은 부모들이 어릴 때부터 자녀들에게 여러 종류의 외국어를 가르칩니다. 적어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삼 개 외국어를 다 할 줄 안다고 합니다. 여러분, 소위 요즘 글로벌 시대에 많은 다른 나라의 언어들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또 통역 이, 이 기술이 아주 발전이 되어져서 뭐 그렇게 염려하지 않아도 될 일들이 많지만, 그러나 아직도 자세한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 그런 능력들을 필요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의 세계에서 거지가 없는 이유는 그들이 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부터 그런 혼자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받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죠. 배고파하는 아이에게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라. 그러면 그 아이는 평생 배고프지 않아도 된다. 이런 교육이라는 거죠. 그냥 금세 아이가 막 불편해하고 어려워하고 힘들고 그렇다고 해서 물고기를 던져주는 것이 아니고 그 아이에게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면 배고프면 나가서 물고기 잡아 먹으면 되니까요. 이와 같이 철저한 가정의 교육, 이렇게 교육의 그 가장 기초가 효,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이런 효가 기초가 되어 이스라엘의 가정이 아주 모범적인 그런 가정으로 서게 되고, 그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이와 같이 세계 역사 속에서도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지도적인 그런 위치에 서게 만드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그의 대요리 문답에서 네 가지의 부모를 말했습니다. 첫째는 나를 낳아준 부모, 두 번째는 나를 가르쳐주는 부모, 세 번째는 나를 지켜주는 부모, 네 번째는 영적인 생활을 지도하는 영적인 부모. 이렇게 네 가지 부모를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낳아준 분도 부모님입니다. 내 인생의 걸음을 지도하고 인도해서 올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보람있고 의미 있는 길을 걸어가도록 가르쳐주는 분도 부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주는 분도 부모라고 말하고 있고, 영적인 생활을 지도하는 부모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부모이든지 여러분, 우리는 모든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해야 합니다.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에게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이런 복을 하나님이 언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는 이것이 여러분의 가풍이 되고 가문의 전통이 되어지게 되면 여러분 자자손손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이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순종하고 공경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오늘도 이 진리의 말씀, 생명과 구원 능력의 말씀을 들으사오니 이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모든 종류의 부모들을 순종하고 공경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주신 언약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우리가 앞으로 더욱더 전진해 가고 성숙해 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시고 완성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